천칠백십오 번 카드 정렬하기 어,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골드 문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렇게 어, 어려운 것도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정렬된 두 묶음 카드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십 장짜리랑 삼십 장짜리랑 합산할 때는 오십 번의 비교가 들어간다 했죠. 음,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열 장, 이십 장, 사십 장이 들어갈 때, 열 장, 이십 장, 사십 장이 들어갈 때 어, 예를 들어서 얘네 둘을 먼저 묶으면은 음, 토탈에 토탈이라고 할게요. 토탈에는 일단 삼십 번의 비교를 하면서 삼십, 사십의 묶음 이렇게 두 묶음으로 바뀌죠. 이 둘을 또 합산을 하면 칠십이 되면서 더하기 칠십, 토탈 백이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파란 색깔로 십, 이십, 사십을 얘네 둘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토탈에 오십이 쌓이고 오십과 이십, 그 다음에 둘을 더하면 칠십, 그래서 더하기 칠십을 해서 백이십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파란 색깔로 어, 십, 이십, 사십으로 얘네 둘을 먼저 묶으면 육십과 십이 되는데 토탈에 육십, 그 다음에 이 둘을 합산하면 칠십 되고 더하기 칠십 해서 어, 백삼십이 될 거예요. 자, 보게 되면 음, 자, 백, 백이십, 백삼십으로 총 결과가 다 다르죠. 뭐가 제일 작나요? 어, 먼저 했던 빨간색으로 한 게 가장 어, 최소값이 됐죠. 어, 제가 전략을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었는데 가장 작은 것들부터 이렇게 그 다음 거에서도 가장 작은 거 두 개를 합산하는 게 가장 어, 최소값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럴까요? 이렇게 누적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건 남기 때문에 남는 게 최대한 적은 어, 누적이 돼야 되겠죠. 그 전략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전략을 잘 쓰는 게 중요한 문제죠. 그 뒤에 어, 어, 구현하는 문제는 좀 쉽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최소 비교 횟수를 출력해야 되니까 음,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는 가장 작은 거를 우리가 매번 정렬을 시켜주면은 복잡도가 올라가게 되겠죠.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최우선을 쓰면 되죠. 가장 작은 거를 두 개를 뽑아야 되니까 최우선인 게 결정되잖아요. 그래서 heapq, 우리 힙정렬 어, 우선순위 큐를 사용하게 됩니다. 똑같이 불러와서 저희 혹시 힙 했던 거 기억하나요? heapq를 import 해오고 빈 리스트 힙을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heap push로 힙에다가 아, 요소를 넣어서 집어넣었었죠.
네. 여기서 이제 십과 이십과 사십을 append를 시켜가지고 여기다가 아까 push를 하면서 넣어요. 그럼 heap queue에 자동으로 작은 거부터 들어가게 될 거예요. 네. 제가 이제 풀이를 두 개로 해놨는데 밑에서부터 보면은 합산 result에다가 맨 처음에 영을 놓고 아, 여기서 length가 heap이 일이 되지 않으면 계속 돌리고 하나 남을 때까지 돌리는 거예요. 네. 여기서 첫 번째 거 가장 작았던 거 여기서 팝을 시키고 두 번째 거 가장 작은 거 두 개를 팝 시키죠? 이 두 개를 더한 sum value를 만들고 result에다가 더해줘요. 그 다음에 다시 얘를 팝 시키고 나서 저 보면은 십, 이십, 사십을 얘네 둘을 최소값 합산을 해서 sum value를 만들어주고 이 친구를 다시 heap에다가 넣어줘요. 얘네 둘은 삭제가 됐죠? 그러면은 heap에 삼십과 사십이 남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최소값을 두 개를 하고 칠십을 만들어주고 빼고 하나가 남을 때까지, 최종 하나가 남을 때까지 한 묶음이 되면은 끝인 거죠. 그래서 하나가 되면은 아, 여기 반복문 while문이 끝나도록 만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result를 아, 프린트하도록 하는 건데 어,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완료가 되죠. 아, 이런 풀이가 있고 그 다음 풀이 밑에 거를 네, 이렇게 만들어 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 밑에 거를 어, 아, 위에 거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어, for문을 돌려가지고 어, 다 push를 해요. 인- 여기 있는 그 십, 이십, 사십 친구들을 쭉 다 push를 해가지고 heap queue에 넣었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최소값부터 나오게 되겠죠. 어, 얘는 프린트는 할 필요 없고 여기서 <clears throat> n이 일일 경우에 n이 뭐죠? 여기서 어, 개수죠? 어, 영. 당연히 아, 여기서는 사실 영인 값이 올 수도 있으니까 어, 아무것도 안 줘주면은 result가 영이 되겠죠. 그런 경우를 놔뒀던 거고 만약에 두 개보다 클 때, 아, 십, 이십 이렇게 주어지면은 삼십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하나만 주어지면 요거 어떻게 되나요? 아, 하나가 주어질 때도 합산하지 않았으니까 영, 영 개가 주어도 영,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네, 이거는 문제에서 보게 되면은 사실 얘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어, 영은 아니니까 영은 영인 경우는 없으니까 일인 경우에는 어, 영을 출력하도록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인 경우는 영을 출력하고 이보다 만약에 컸을 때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거죠. 네, 팝을 시키고 첫 번째 거 팝 시키고 여기다가 result는 어, 첫 번째 거 곱하기 length를 했는데 아, 여기서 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밑에서는 그 바로 음, 뭐 십, 이십, 사십 있을 때 직관적으로 더해서 만들었단 말이죠. 아, 좀 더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근데 여기서 이거 똑같이 보시게 되면은 가장 퍼스트, 첫- 제일 작은 거는 여기서 어, 토탈을 보, 볼게요. 토탈이 원래는 어, 삼십 더하기 칠십 이런 식으로 됐었죠. 근데 이 삼십은 사실 쪼개고 보면은 십 더하기 이십이에요. 얘는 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삼십이에요. 그쵸? 이 십은 두 번 들어간단 말이죠. 어, 그걸 본 거예요. 이 length가 세 개면 먼저 그냥 세 개를 더한다고 하고 마지막에 얘를 빼줄 거예요. 이십은 두 번 들어가고 삼십은 하나 들어가니까. 가장 작은 거 곱하기 삼, 그 다음 작은 거 곱하기 이, 그 다음 작은 거 곱하기 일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네 개면은 가장 작은 거 곱하기 사, 그 다음 작은 거 곱하기 삼, 그 다음 작은 거 곱하기 이, 그 다음 작은 거 곱하기 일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다가 마지막에 빼기 일을 해줘가지고 어, 하게 돼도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어, 이런 방법으로도 풀 수 있고 아니면은 어, 좀 더 직관적인, 좀 더 좋은 방법이죠, 이게. 이런 방법으로도 풀 수 있는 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